서귀포시 지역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서귀포 소식입니다. 서귀포시청 양수경 주무관 연결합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귀포시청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올해부터 고향사랑 기부제가 시행됐죠. 서귀포시가 제주사랑을 몸소 실천하는 당신의 제주 고향사랑 기부제 알리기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고향사랑 기부제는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소멸위기에 처한 농어촌 지역 등을 되살리기 위해 도입됐는데요. 고향이나 평소 좋아하는 지역에 일정액을 기부하면 답례품과 세액 공제 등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서귀포시는 홍보대사로 활동 중인 배우 문희경 씨와 양종훈 사진가가 출연한 공식 홍보 영상을 만들어 서울시 소재 홍보관과 관광공사, 그리고 유튜브 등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국 곳곳에 알리고 있는데요. 제주를 위해 수십 년째 재능 나눔을 실천한 이들의 남다른 고향 사랑이 보는 이들의 감성을 자극합니다. 또한 공영버스 서른일곱 대에 대해 광고 스티커를 부착해 지역 구석구석을 누비고 있고, 시청사 외벽에 대형 현수막을 내걸어 시청과 거리를 오가는 많은 사람들에게도 알리고 있습니다.
버스에 붙은 광고판 보고 고향사랑 기부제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요. 이 내용이 더 많이 알려져서 동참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진다면은 우리 함께 사는 제주도가 어, 좋은 사회가 되는데 더 시간이 빨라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도 고향사랑 기부제에 동참해서 제주도 발전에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서귀포시는 신문 등 언론, 인터넷 광고와 시정 소식지 교류 등 다각적이고 창의적인 활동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네, 케이비에스에서도 고향사랑 기부제에 대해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번 기회에 시청자 여러분도 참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서귀포시가 시민들의 건강한 취미생활을 돕기 위해 올해 처음으로 힐링 승마교실을 준비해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승마는 오랜 시간 반듯한 자세를 유지해 몸의 균형 감각을 익히고 말과 교감을 통해 정서적 안정감과 집중력을 높여주는 운동인데요. 승마 안전교육부터 모두 열 차례에 걸쳐 초급 수준의 기승능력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이번 참여, 참여자에게는 수강료 오십만 원 가운데 절반이 지원되는데요. 기초생활수급자 등은 추가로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서귀포 시민에게 승마 기회를 제공해서 신체 정신적 건강 증진 및 취미 승마 정착으로 안정적인 말산업 성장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서 원래 신규로 신설되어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 나도 말 한번 타봤죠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힐링 승마교실은 만 십팔 세 이상 서귀포 시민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한데요. 오는 칠 일까지 지정 승마장 네 곳 중 한 곳을 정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지금 서귀포시에선 전국 어린이 야구대회가 한창인데요. 그 열띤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난달 말부터 서귀포시 야구장에서 제이 회 서귀포 칠십리 전국 리틀 야구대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서귀포시가 주최하고 사단법인 한국 리틀 야구연맹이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 전국 어린이 야구단 서른네 개 팀 천이백여 명이 참가해 열띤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조별리그를 마쳤고 오늘부터는 토너먼트 방식으로 치러져 팔 일에 결승전이 펼쳐집니다. 과연 최강 우승팀은 누가 될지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리틀 야구 대회를 개최해 주셔서 어, 참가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남은 경기가 많이 좀 남았는데 자만하지 않고 열심히 해가지고 조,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한편 시월에는 엠엘비컵 전국 리틀 야구대회와 세계 리틀 야구 초청대회가 예정돼 있는데요. 서귀포시는 대회의 안전과 성공적 개최를 위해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서귀포시에서 전해드렸습니다.